십팔 개월의 군 복무기간, 청춘의 십팔 개월은 정말 소중하죠. 군 복무기간을 알차게 보내며 병역이행은 물론 전역 후 취업까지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. 취업맞춤특기병 제도인데 병무청장이 이 제도를 통해 입대한 장병들을 직접 만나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규혁 기자입니다.
지난 이십 일 정석환 병무청장이 육군 구사단을 방문했습니다. 취업맞춤특기병 제도를 통해 입대한 장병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개선할 점을 찾아 향후 정책 추진에 반영하기 위해서입니다.
취업맞춤특기병 제도는 우리 젊은 장병들이 군 생활을 하고 전역 이후에 취업과 연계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. 현재 한 이천삼백여 명이 군에 복무하고 있는데 이 제도를 활용해서 점차 인원을 늘려갈 계획입니다.
군 입대 전 삼 개월에서 최대 일 년간 선택한 분야의 기술훈련을 받고 기술특기병으로 복무하다가 전역 후에는 다양한 취업과정을 지원받을 수 있는 취업맞춤특기병 제도. 장병들은 군 복무를 하면서 역량개발을 할 수 있고 전역 후 사회 진출의 디딤돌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
취업 맞춤 특기병으로 지원하게 된 게 사실 제가 군 복무라든지 그리고 차후에 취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좋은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하는 사이에.
취업맞춤특기병 제도는 지난 십사 년부터 병무청이 교육부, 고용노동부, 중소벤처기업부, 국가보훈처 등과 함께 협업해 추진한 사업입니다. 이천십사 년 육군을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에 해군과 공군, 이천십팔 년에는 해병대까지 제도를 확대해 지금은 전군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. 병무청은 앞으로 더 많은 병역 의무자가 군 복무 중에 취업 역량을 높이고 전역 후에는 우수기업 취업 매칭 등 안정적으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할 계획입니다. 병무청은 군 복무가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국방뉴스 이규혁입니다.